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적인 영재 교육 프로그램인 존스 홉킨스 CTY 프로그램과 CTY 프로그램 수강을 위한 자격 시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 부분에 타임 스탬프가 있으니 목차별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씨티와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티와이란 Center for Talented Youth의 약자로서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 운영하는 영재 인증 프로그램입니다. Grade 투부터 Grade 트웰브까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고급 커리큘럼 학습 기회를 제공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 프로그램으로 나뉩니다. 온라인 프로그램은 학생의 시간에 맞춰 수강이 가능한 프로그램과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강의를 수강하는 프로그램이 있으며, 여름 on-campus 프로그램은 삼 주간 진행되고 미국 및 해외 대학 캠퍼스에서 강의가 제공됩니다. 수강 과목은 수학, 과학, 컴퓨터 과학, 인문학, 사회과학 등 매우 다양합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CTY 프로그램 수강을 위해서는 에스씨에이티, 에스에이티, 에이씨티 등에서 상위 이 퍼센트의 성적을 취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씨티와이의 특장점은 무엇이고 왜 주목해야 할까요? 씨티와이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고급 커리큘럼을 제공하며 특히 오프라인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전 세계 인재들과 네트워킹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한국 학생들을 위해서는 해외 대학 입시를 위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국내 비인가 국제학교 재학생들에게는 더더욱 공신력 있는 학업 능력 증명이 되기에 수료증을 취득하면 도움이 됩니다. 씨티와이의 주요 과목들로는 수학 부문에서는 대수학, 기하학, 암호학, 게임이론 등이 있고, 과학 및 공학 부문에서는 생물학, 전기공학, 천체 물리학 등의 과목이 있으며, 컴퓨터 과학 부문에서는 프로그래밍, 알고리즘 등의 과목이 있고, 언어예술 부문에서는 독서, 에세이, 창의적 글쓰기 등이 있고, 사회과학 부문에서는 심리학, 경제학, 윤리학 등의 과목이 있습니다. 프로그램들이 학생들 개개인의 지적인 호기심과 흥미를 충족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순히 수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리서치 등으로도 연결시킬 수 있다는 점이 더욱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CTY 프로그램 참가를 위한 자격시험으로는 에스씨에이티, 에스에이티, 에이씨티, 피에스에이티, 에스티비 등의 시험이 있는데요. 수학, 공학, 과학 과목 수강을 위해서는 수학 혹은 공간 추론 점수인 에스티비 시험 점수를 제출해야 하며, 인문, 사회과학 과목 수강을 위해서는 언어 영역인 영어 점수를 제출해야 합니다. 한국에서 참가한 학생들이 제출하는 것으로 가장 추천하는 온라인 에스에이티 시험은 Grade 투부터 Grade 트웰브까지 응시할 수 있으며, 시험 시간은 한 시간 미만으로 온라인으로 실시되는 시험이며 자택 응시가 가능합니다.
결과는 칠 일에서 십 일 정도 후에 제공이 되며 평가 부문은 언어 영역인 영어 및 수리 능력입니다. SAT, ACT, PSAT, STB 등 다른 시험에 대한 정보는 영상 설명 부분에 자세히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CTY 프로그램 참가 자격시험 준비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여름 on-campus 프로그램은 오월 십육 일 전까지 시험 성적을 제출해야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지원 마감일은 유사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에 권장 시험 시기는 일월 초까지입니다. 시험을 보고 한 번에 상위 이 퍼센트의 성적을 취득할 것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재시험을 대비한 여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일월 초에 시험을 보고 그 후 사월까지 재시험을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주요 온라인 프로그램 지원 마감일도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 Early Summer 프로그램이 오월 이십 일, Late Summer 프로그램이 유월 십칠 일, 포 에이 세션이 팔월 십이 일이기 때문에 on-campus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일월 초 혹은 늦어도 사월까지는 시험 점수를 확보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CTY 프로그램을 전문적으로 준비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한 자격시험 준비 프로그램도 있는데요. 티브리지 코리아의 로얄 노빌리스 아카데미에서는 옥스포드, 케임브리지, 아이비리그 등 세계 초일류 명문대학의 석박사 이상 전문 강사진들이 SCAT, SAT, ACT 등 시험 과목을 직접 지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일 대일 수업 문의는 전화 공칠공 칠칠구칠 삼육육오 혹은 카카오톡 ID 알엔에이 삼십칠로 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SCAT, SAT, ACT, PSAT, STB 등 시험 고득점을 위한 온라인 일 대일 맞춤 수업이 진행 중이니 이천이십오 년 가을 세션 혹은 이천이십육 년 여름 및 가을 세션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